안녕하세요, 달려라치킨입니다. 이건 폴리머클레이를 일정한 두께로 납작하게 만들어주는 fimo 머신이에요. 잘 사용하다가 별 생각 없이 한번 훑어봤는데 점토가 더럽게 끼어있는 게 보이더군요. 사용하다 보면 입구 쪽을 아무리 깨끗하게 닦아도 이전에 사용한 점토 색상이 점토에 묻어나오던데 그 이유가 이것 때문이 아닌가 해서 청소를 하려고 분해를 했습니다. 조립된 상태에서는 안쪽까지 청소가 안 되더라고요. 조립도 쉬운 줄 알고 분해했는데 아니었어요. 안쪽이 심상치 않음. 나중에 안 사실인데 이쪽은 따로 분해할 필요는 없더군요. 더러움이 왕창 묻어있네. 이것 때문에 보고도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. 속 시원함. 조립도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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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게 했는데 거꾸로 끼웠다는, 하하, 아구도 맞지 않음. 다시 완벽하게 조립했어요. 다음에 안쪽에 점토가 또 쌓이면 조립까지 제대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그럼 안녕.